안녕하세요, 해랑님들. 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오늘 11일 목요일은 상한가 대량거래 특징주 리뷰를 할 건데요. 제가 들고 있는 종목이 아니라 시장 트렌드를 알기 위해 공부하는 거니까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주식헤럴드 채널은 저의 투자 일기를 공유하고 리뷰로 인한 복기를 하며 다음은 이렇게 될 것 같다라는 투자 일기입니다. 매수, 매도의 사인이 아니고 또 제가 보는 시황은 실제와 다를 수 있습니다. 제 의견을 보시고 대응은 해랑님들의 몫입니다. 해랑님들, 제 생각에는 주식 시장에서 돈을 벌려면 욕심을 버려야 하는 것 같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포스코엠텍 목표가를 보고 그만큼 갔으니 만족하고 더 가더라도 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한 것처럼요. 욕심을 부려서 신용, 미수, 담보대출, 스탁론을 쓰시지 마시고 현재 가지고 있는 여윳돈으로 주식을 투자하면 혹여나 시장 조정 때문에 물린다고 해도 바닥 종목들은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조정을 줄 때 분할 매수만 잘 하신다면요. 고점 종목들을 따라다니며 불안해하시지 마세요. 지금까지는 대형주 장세였는데 개별 장세가 된다면 더 좋겠죠. 우리는 시장의 흐름을 잘 살펴보고 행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개인이니까요. 마음 급하게 먹으면 보이는 것들도 못 보고 놓칠 수 있습니다. 차분히 대응 잘 하시길 바래요. 이제 오늘의 시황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로 현재 지수 412인데 410에서 412 정도에서 끝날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실 때쯤 결과가 나오겠습니다만 이제 4월물 시작이니 현재는 그래도 콜 매수 우위인 상태로 오늘 만기인 날 풋 옵션 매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올라가더라도 왔다 갔다 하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해서 지난번 최악의 상황을 알려드렸고 오늘 만기 끝나고 나스닥이 한 번 더 상승하게 된다면 눌림이나 조정, 전저점까지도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시장처럼 오늘과 같이 계속 쳐 올려야죠. 만약 눌림이 나오면 우리도 눌림 정도에 끝날 수 있지만 쌍바닥 테스트 3월 16일에서 17일 FOMC 회의 때까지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므로 올라가면 현금 조절 잘 하시고 시장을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특이사항 및 변동사항은 커뮤니티에 제가 아는 범위에서 올려드리니까 그것을 참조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이제는 상한가 대량거래 특징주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상한가 대량거래 리뷰는 제가 매매할 종목이 아닌 트렌드가 이렇다라는 걸 해랑님들과 함께 공유하자는 겁니다. 저는 고점에 있는 종목 안 좋아합니다. 고소공포증이 있어서요. 먼저 ne능률입니다. 동사는 출판 및 인쇄진흥법 이러닝 산업발전법에 근거하여 영어교육 및 출판사업 등을 영위할 목적으로 1994년 6월 28일에 설립되었으며 2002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습니다. 동사는 영유아부터 성인에 이르는 폭 넓은 고객을 대상으로 영어 교육을 포함해 다양한 교육 출판 사업과 교육 서비스 사업을 제공하는 종합 교육 서비스 기업입니다. 베스트셀러 영어 학습 교재를 중심으로 영어 교육 분야에서 높은 브랜드 인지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으로는 재무제표는 평범한 수준이나 그나마 테마 중에선 양호한 정도입니다. 최근 윤석열 테마라고 주가를 상승시키고 있으나 윤석열과 관련이 없다고 해명을 해도 상한가를 간 특이한 종목입니다.
월봉상 역사적 고점 부근에 현재 쉬고 있으나 고점 돌파 후 조정이 보통은 21선을 깨는 조정이겠고, 만약 테마가 연속이 안 된다면 61선 이평까지도 각오해야 하는 high risk high return이 될지 고민해봐야 하는 자리입니다. 보통은 21선 이탈 조정은 기본으로 나오고, 만약 테마가 아니라면 수직으로 60일에서 120일 이평선 쪽으로도 밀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접근보다 조정의 깊이를 판단해 할지 안 할지 고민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웅진입니다. 도서 및 교육 출판물 제조를 목적으로 1983년에 설립되었고 2007년 투자와 교육 문화 사업으로 인적 분할했습니다. 분할 후 투자, IT 유지보수 및 컨설팅, 도소매업을 영위하며 2012년 회생 절차 개시 결정 이후 코웨이와 웅진식품, 웅진케미칼 지분 전략을 매각했습니다. 종속회사는 웅진싱크빅, 웅진플레이 도시 등 12개사입니다. 2019년 렌탈 사업부를 매각하였으며 최근 웅진싱크빅은 웅진코웨이 지분을 넷마블에 매각했습니다. 웅진그룹에서 거의 망한 그룹으로 안타깝죠. 재무상은 언제든지 유상증자 가능한 유보율 100%도 안되고 때마침 테마를 띄워서 유증할지 의심은 되지만 매매할 거 아니니 유증을 하는지 관심을 더 보세요. 차트상은 바닥권에 거래를 싣고 바로 안 가면 20일에서 60일 이평 조정은 기본이고 최악은 1,000원 동전 테스트도 가능한 수준입니다. 이 종목은 같은 윤씨라고 윤석열 테마라는데 저도 나름 주식했지만 성이 같다고 하는 건 처음 봤어요. 처음 본 종목에 물릴 필요는 없겠죠. 제가 처음이 될 순 없으니까요. 첫 번째 종목과 두 번째 종목의 공통점은 교육, 출판이라는 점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팜스토리입니다.
동사는 배합사료, 양돈사육, 도계 제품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계열 회사는 29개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경쟁력은 전문성을 바탕으로 한 가족사의 우수한 업무 연계성에 있으며 LPC의 도축, 가공 능력 또한 위생과 규모 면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육가공 사업부의 경우 돼지 도축수를 기준으로 했을 때 2020년 시장 점유율은 3.46%이고 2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대두 가격 상승과 돼지 가격 상승으로 먼저 출발한 인플레이션 수혜주로 이지홀딩스 그룹사입니다. 매출액은 거의 조 단위로 크게 변화가 없고 재무는 별로인 회사입니다. 제가 유튜브 관심 종목으로 두기 전에 투자한 종목으로 이익 실현했기 때문에 오픈해드립니다. 저는 다른 인플레이션 종목으로 준비 중이니 그건 잘 되길 바라고 현재는 이격이 큰 상태이므로 5일선을 타고 바로 안 가면 21선 조정은 필수인 듯합니다. 만약 121선까지 밀린다면 1차 파동상의 큰 조정으로 보고 그 후에 관심이 좋을 듯합니다. 네 번째 종목은 금강철강입니다. 동사는 철강재 판매업, 자동차 및 전자제품 제조 및 판매업 등을 목적으로 1977년에 설립되었으며 2002년 코스닥 증권시장에 주식을 상장했습니다. 동사는 자동차, 가전, 건설, 산업용기 등의 산업원 자재인 코일을 자동화 기계 설비를 갖추고 수요자가 원하는 규격으로 전, 절단 가공하여 공급하는 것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포스코의 판매점으로 전량 포스코로부터 원재료, 코일을 공급받아 가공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종목은 윤석열 테마주와 포스코 리튬 관련주로 분류되어 있는 듯하며 그나마 재무구조가 우수하며 1000%의 유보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자리는 신고가 돌파 후 현재는 이상 과열 종목으로 30분 단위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신고가 돌파 후에 조정은 필수 조정의 강도가 중요하고 보통 21선 기본은 오니까 그 부근에서 관심을 둘지 아니면 구경만 할지 고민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일화학입니다. 동사는 1972년 3월 28일에 설립되었으며 아연화로 주 사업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 중국에 위치한 한일화공 유한회사가 있습니다. 아연화는 고무공업, 도료, 세라믹, 유업, 사료, 화장품 등 다양한 산업 기초 원료로 사용되는 자재로 아연화 시장에서 동사는 안정된 영업상의 지위와 우월한 품질 보증 능력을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업계 선두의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재무구조는 아주 우량한 회사로 유보율 5000%의 회사입니다. 동사는 오세훈 관련주로 언급되어 상한가 시연 대선주인데 이건 서울시장 롱게임이 아닌 듯하고 4월달에 선거니 혹시나 안철수와 단일화에서 밀리면 상당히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차트상은 쌍봉 부근으로 더 갈지 아니면 여기 부근이 쌍봉을 치고 끝인지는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ne능률, 웅진, 팜스토리, 금강철강, 그리고 한일화학을 살펴봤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 바라고 내일 금요일에는 종목 랜덤 리뷰로 만나요. 잘 자요, 해랑님들.